요즘 투자 시장 쉽지 않습니다. 주식도 채권도 부동산도 방향을 잡기 어려운 시기죠. 최근 국제통화기금은 전 세계 금융시장이 너무 빠르게 오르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특히 인공지능 투자 열풍과 달러 강세, 그리고 높은 부채 수준이 겹치면서 언제든 무질서한 시장 조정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예측보다 점검이 더 필요한 시기입니다. 첫째, 시장이 너무 뜨겁습니다. 특히 기술주와 인공지능 관련주는 실적보다 기대감으로 올라온 경우가 많습니다. 조정이 오면 낙폭이 클 수 있죠. 따라서 분할 매수, 목표 수익률, 손절선 같은 기본 원칙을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 둘째, AI 버블 우려입니다. 모두가 AI가 세상을 바꾼다고 말하지만 모든 기업이 실제로 수익을 내는 건 아닙니다. 화려한 미래보다 지금 실적이 뒷받침되는 기업에 주목해야 합니다. 셋째, 환율 리스크입니다. 올해 들어 달러는 약세와 강세를 반복하며 변동성이 커진 상태입니다. 특히 미국의 금리 정책과 경기 지표에 따라 달러 가치가 빠르게 움직이고 있죠. 최근 한국 정부는 미국과 통화 스와프 설치 방안을 협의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아직 체결된 건 아니지만 외환시장 안정성을 위한 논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해외 주식이나 ETF에 투자한 분들은 환율 변화에 따라 수익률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같은 종목이라도 원화가 약세면 수익이 늘고 원화가 강세면 오히려 손실이 날 수 있죠. 그래서 요즘은 환헤지형 상품을 함께 검토하는 투자자들도 늘고 있습니다. 넷째, 지정학적 리스크입니다. 미국과 중국의 갈등, 중동의 불안, 그리고 주요국의 보호무역 강화까지 무역이나 수출 중심의 기업일수록 영향을 크게 받습니다. 따라서 산업과 지역을 다양하게 분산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다섯째, 금리 불확실성입니다. 금리가 곧 내릴 거라는 기대가 있지만 인플레이션이 다시 오르면 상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단기채나 MMF처럼 유동성이 높은 자산을 일부 보유해 두는 것도 안전판이 됩니다. 여섯째, 투자 유행에 대한 경계입니다. 요즘은 이게 대세다 하는 말에 따라 단기간에 자금이 몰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남들이 다 한다고 해서 내게도 맞는 투자는 아니죠. 자신의 투자 목적과 기간, 위험 수준을 먼저 점검하세요. 그게 가장 확실한 수익 방어 전략입니다. IMF의 경고는 결국 이런 뜻일 겁니다. 시장은 언제든 흔들릴 수 있지만 준비된 투자자는 그 흔들림을 기회로 바꾼다는 것. 뉴스보다 내 자산 구조를 먼저 점검하고 급할 땐 꺼낼 수 있는 여유 자산을 확보하세요. 그게 진짜 투자자의 자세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은퇴 로드맵이 흔들림 없이 이어지길 바랍니다.